간호법은 폐기 과정에서 간호사 업무에 요양보호사 업무 지도를 추가하는 등의 문제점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의료직역 간 업무 영역 및 권한 침해 소지로 논란이 있었던 간호법을 재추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요양보호사 등 각 직역 종사자들의 권익보장을 고려하지 않은 정치적 목적의 입법 독주는 다시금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원내부대표 조명희 의원입니다. 요양보호사 인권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2년 앞둔 지금 요양보호사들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는 반면 인권보호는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포옹이나 입맞춤을 강요받거나 원치 않는 신체 접촉을 겪는 등 성폭력에 노출되는 경우도 빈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요양보호사 응답자 중 절반이 넘는 58.7%가 요양기관 입소자에게 성희롱을 당했다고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5명 중 1명은 그런 경우가 자주 있다고 답했습니다. 서울시 조사 결과 방문 요양보호사들 역시 28.3%가 성희롱 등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요양보호업계 종사자의 81%는 중년 여성입니다. 업계에서는 피해 사실을 기관에 보고해도 참으라며 회유만 하려 든다. 요양보호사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미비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240만 요양보호사의 임금 등 처우 현실화도 시급합니다. 한국노인복지중앙회 조사에 따르면 요양보호사 월평균 보수액은 약 239만 원입니다. 요양보호사 평균 연령이 67세이고 고강도 노동력이 요구되는 직업적 특성을 감안한다면 개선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자격증 취득자는 지난 4년간 140%를 증가했으나 직업 만족도는 저평가를 받는 모순적 실태를 하루빨리 정상화해야 합니다. 간호법은 폐기 과정에서 간호사 업무에 요양보호사 업무 지도를 추가하는 등의 문제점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의료직역 간 업무 영역 및 권한 침해 소지로 논란이 있었던 간호법을 재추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요양보호사 등 각 직역 종사자들의 권익보장을 고려하지 않은 정치적 목적의 입법 독주는 다시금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는 요양보호사 표준임금 가이드라인 등 처우 개선 방안을 보건복지부에 권고했습니다. 복지부는 어제부터 인권보호 차원에서 요양보호사에 대한 녹음장비 보급과 관련한 수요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정확한 실태조사를 통해 고령화 시대 핵심 직업군으로 떠오르는 요양보호사의 권익 향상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